See you. Bye. Buen camino. Bye. 산티아고 이십이 일차. 네, 오늘은 레온으로 갑니다. 레온은 꽤나 큰 도시고 계속 이 조그마한 마을에 있다가 또 오랜만에 부르고스 이후로 큰 도시로 갑니다. 오늘도 찬영씨와 은하씨와 <laughs> 살이 빠지고 싶은 은하씨와 셋이 동행으로 쭉 갑니다.
많이 빠지는다.
선착순 숙소에서 빨리 가야 되는데 늦잠 잤어요? 다섯 시에 떴, 눈 떴다가 아, 아직 멀었네 했는데 눈 뜨니까 여덟 시? 여덟 시 맞네요. <laughs> 여덟 시인가 일곱 시 반이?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이왕 늦은 거 여유 있게 가기로 했습니다. 아침도 쓱 먹고. 아, 동행들과 쭉 가보겠습니다. 아, 다들 도시 간다고 발걸음이 설레요. 저 은하씨의 그 통통, 아니 꾹꾹 <laughs> 밟고 가는 발걸음. 본인은 통통이라는데 제가 보기엔 저 발걸음은 꾹꾹입니다.
어.
전혀 모르겠죠? <laughs> 아, 좋네요. 제가 보기에는 계속 가면서 딱 유지가 되는데 도착해서 막 먹고 찐 다음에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는 좀 미화가 되는 거지.
응. <laughs> 맞아. 나 지금 그게 걱정이에요.
야, 살이 쏙 빠졌다가 도착하니까 입이 터지더라?
맞아. 아, 난 지금 걱정되는 게 이거 끝나고 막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관광할 때, 아, 그때 내가 어떡할까 싶어서. <laughs>
아, 큰 도시 가면 또 맛있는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요.
저번에 누나가 저한테 얘기한 거랑 말이 좀 다른데?
뭐였던 거?
산티아고, 그때 누나의 말의 뉘앙스가 산티아고에서는 살 뺄 수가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그 뒤에 있는 여행지에서 살이 빠지지 않을까.
응. 응. 어, 그래요.
<laughs>
나 그랬는데 처음에 초장에 그런 얘기 했던 거 기억나. 그런데 안 되겠어.
그건, 그건 초장이었어.
너무 경솔했어.
이제 큰 도시 가면은 지나가면서 이제 미슐랭 보인다.
저 이미 파리에서 한 번 했어요.
아, 그래요?
미슐랭 가서 먹어봤어요. 근데 파리 미슐랭은 나랑 안 맞았어요. 근데 여기 왠지 맞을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맞추겠죠. <laughs>
나 입에 맞추기 시작했거든. 처음에 찬영 씨가 그 왜 여기 샌드위치에 하몽같이 그거 올려주잖아요.
아, 맞아요. 하몽 샌드위치.
내가 처음에 아 그거 입에 안 맞는다고 그랬는데
그거 너무 맛있지 않아요?
나 이제 그거 되게 잘 먹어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누나 못 먹는 거 없다니까.
있지 하나는. <laughs> 어?
Hello.
미디움?
Hello.
너, 너 맞다. <laughs> I don't remember your nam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초이, 초이. Choi. Yeah.
야,
You 미리야?
헤어드라이기 빌려준 사람 얼굴을 또 까먹으면 어떡해.
왜 카미노? 내가 왜 이렇게 빨라?
Buen camino.
웬까미노.
야, 이렇게 은혜를 잊는다고? 되게 수줍게 와서 헤어드라이기 좀 빌려줄 수 있냐 물어봐놓고 생각이 안 난대. 이틀 전에 만났는데.
근데 이름 외우기 좀 힘들어요.
<laughs> 저 이름 그래서 최대한 반갑게만 해요.
네. 그래도 이름 불러주면 좋아하더라고.
아, 맨날 까먹어 나는.
난 그래서 일단 틀려도 일단 불러줘 봐.
와, 엄청 세다. 와, 여기서 쓸려가면은 금방 가.
산티아고까지 안
따뜻한가 봐.
응, 그런가 보다.
응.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얼마 부족해요?
저 동전 많아요.
저도 동전 있어요. 없으면 얘기해요, 모자라면. 지금 일 점 이 있어요?
가져가 봐요. 요게 십이,
십이라고요?
응.
일 유로
일 유로만.
일 유로. 응.
오케이, 감사합니다.
됐어요.
오, 그라시아스.
도대체 당신의 매력이 뭐지? <laughs> 이러면서.
뭘 했길래?
어머.
뭘 했길래 이거를.
음, 뭐지 당신의 매력이? <laughs> 이러면서.
잔돈이 없어서 미안하고 막 돈 빌려서 먹으니까는
아, 그런가 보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또 그걸 신경 써준 거 같네.
음,
착하다. 아, 오늘 아침 진짜 든든하다. 아침에도 먹고 여기서 또 먹고 하니까는
음.
이렇게까지 큰 줄 몰랐네. 몰라. 안경도 있어. 어, 여기 마그네트 파네. <laughs> 여기 캠핑 고리를 사려고 물어봤는데 여기 어딘가 있다 했는데 잘 못 찾겠네.
어디? 어, 그러네.
너무 많아가지고. 다이소야, 다이소. 저는 이거 하나 살 겁니다. 완전 다이소. 아, 레온 대도시 엄청 크네. 근데 카메라에 안 잡힘. <laughs> 씨. 아, 씨, 엄청 좋은데.
최신 디지털 폰을 꺼내야지.
야, 진짜 크다. 레온인데 레온 끝자락입니다. 와, 엄청 크네 도시가.
도시가 높은 건물이 많아가지고 레온 성당은 어? 저긴가가 아닌가 모르겠네요. 성당은 아직 안 보이네요. 레온 성당이 저기 있습니다. 안 보이죠? 근데 난 보여요. 어쨌든 레온 온 거면은 이제 반 이상은 왔다 해서 사람들이 더 레온 레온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안에 들어가 봐야지 더 깊게 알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외곽이어서.
외곽이야. 계신 분인가 봐요.
아, 그래요?
근데 내가 기억이 안 나. <laughs>
외국분 두 분 대단하죠? 나이도 있으신데.
나도 나이가 있다.
물집 때문에 아팠는데 어느 순간 이제 삼십 분이면 워킹 사이로 쓱 가는 거죠.
어느 순간. 맞아요.
아, 대단하네 진짜.
와. So amazing.
대단합니다.
와, 걷는 거 봐. 와.
우리 맛있게 하는 사람. 근데 오늘이 마지막이랍니다. 그리고 걸음이 굉장히 빨라요. 저기 걷는 게 통통 걷는 겁니다. 저게.
나도.
이거는 꾹꾹, 저건 통통, 꾹꾹. <laughs>
아, 그럼 지구를 딱딱 눌러줘야지. 자.
아, 역시 큰 도시는 다르네요. 별게 다 있어.
세바스찬 그 뭐, 그물이다.
그물이?
케바스, 아니, 케, 케바스찬이네.
그, 되게 잘 걷는다는.
<laughs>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 산티아고 거리입니다. 몇 번 만났었대요? 저는 처음 봅니다. Hola! Hola! Hola!
We didn't meet Sebastian.
Yeah. Uh, one.
One.
Yeah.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too.
Korea?
Yeah, Korea.
All right.
<laughs> You did it!
Oh, yeah, yeah.
아.
여기구나.
아, 여기구나.
See you later.
예, Buen camino. 여기는 이미 꽉 찼어요. 우리가 어젠가 볼 때가 한 방 세 개.
방이 얼마 없어.
여기는 좀 메인이랑은 좀 거리가 있고 골목이 살짝 와요. 귀신같이 와, 귀신같이.
처음부터 오지 않아.
네, 어제 한 이십육 킬로미터 걸었잖아요.
네, 네.
그때도 도착할 때쯤 왔는데 오늘 십팔 킬로미터 걸었잖아요.
맞아.
지금 슬 왔어, 지 맘대로.
허락도 없이.
네. 내가 분명히 잘 부탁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야, 귀신같이 하네.
강도란 녀석. 네.
그러니까 이십육 킬로미터 때는 한 이십오쯤 아프고 오늘 십팔인데 십칠쯤 아프고. 근데 연박이다.
난 아니다.
레온엔 도착했습니다. 중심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도시가 커서 중심으로 가야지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큰 건물들밖에 없네요. 대도시는 대도시네. 여기 추러스 느낌 있는데 닫았습니다. 안 닫았으면 먹었는데 아쉽네요. 아, 이렇게 들어가나 봐요. 무슨 성벽인가?
그런가 봐요.
네.
아, 이제 레온 중심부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좀 옛날 느낌 나네요. 어, 좋네. 아까는 너무 건물들이 높고 이래가지고 그냥 뭐 재미없었는데 여기는 이제 슬슬 옛날 건물들도 많고 좋네요. 체크인 레온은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너무 현대화되어 있는 데에 있어요. 케이에프씨 앞에. 그래도 알베는 좀 이런 맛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네. 야, 어, 여기 앞에 바로 좋네. Hello! 알렉스! 호! 야, 대박이네. You very fast!
Oh, very fast.
야, finish!
Today finish.
Me too!
I I will uh, take a train to Madrid this night at eight o'clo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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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so sad.
Hello, hola. 아, 제 말을 들어보세요.
Finish.
아.
Eso, ellos querrán estar juntos, han estado juntos todo el tiempo. Allá, allá ya lo ¿eh? Ya te lo digo. One by one.
One by one. 오케이.
One by one.
아, 이거 괜찮은, 느낌 괜찮은 것 같아.
네, 너무 좋아요.
응.
몰랐어, 예.
야, 야.
¿Dónde? Mansilla.
어, 자, 여기 가기에 하나만.
감기약, 감기약, 오케이. 감사합니다. 하나만 줘요, 하나만. 네.
그래도 하루에 두 개 먹는 거니까.
하루에 두 개예요?
그렇지 않아요? 보통 약이?
오, 감사합니다.
네.
모자이크 할게요, 이거.
이거 오늘 한 번 먹고 내일 한 번 먹어요.
이거 하나씩.
원래 일 일 삼 회 일 회 두 캡슐인데 음, 한 번 더 줄까요?
아, 두 캡슐. 남아요?
저는 뭐 남죠.
그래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많이 남아요? 오케이.
왠지 이거 먹으면 저녁에 잠 잘 잘 것 같아. 감기약이 약간 좀 졸린 그거 있잖아요.
그, 그렇죠.
어.
원래 그거죠.
감사히 먹겠습니다. Buen camino. 버거킹 합니다. 버거킹. 뭐가 있나? 이게 맛있겠는데? 난 이거 먹어봐야 되겠다, 이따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뭐야? 음, 이거 완전 그거네. 엄마는 외계인 부셔놓은 거.
아니 아니 아니.
맛있다.
내가 왜 주는? 찬영 씨가 먹은 거.
현씨가 먹은 거 이게 다.
두 개.
난 이거 혼자 먹은 거. <laughs>
우리 둘이 합친 것 같아요, 거의.
아까 앞에 한 명 더 있었어요. <laughs> 아, 나무 진짜 좋다.
가세요.
어, 찍어야지.
아, 나도 찍어야 돼요.
음. 레온은 확실히 사람이 많네요. 이런 데는 지갑을 조심해야 됩니다. 지갑. 가방, 지갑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야, 오.
여기 찍어야 되네.
대성당, 대성당이네, 진짜. 멋있긴 하네요, 확실히. 레온입니다. Yeah, it's lemon beer?
Lemon beer?
Lemon beer.
Like Radler.
Yeah.
Dios mío, yo duermo contigo en tu
Ah, Clara.
Clara.
Yeah, nice.
habitación privada en el hotel.
In, in Spain, quien no apoya, no folla.
Poco español.
Okay, also anstoßen, anstoßen auf den Tisch.
좋네요. 외국분들 만나가지고 저희 같이 걸었던 사람들인데 막 와서 먹으라고 해서 먹고 있습니다. See you soon.
See you soon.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Adios.
Yes. Yeah.
Okay. Okay. I remember you.
이게 약간 가운데 건 약간 모양이 약간 특이하잖아요. 다.
그러니까 엄청 특이한데 이건 한, 그냥 일반. 여기가 가우디가 만든 보티네스 저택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거는 내용을 찾아서 글로 남기겠습니다. 제가 아는 가우디 건축물이랑은 좀 많이 다르네요. 내가 아는 가우디랑 많이 다르긴 하다. 뭐 언제적 작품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다고 하네요. 와, 상당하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천국입니다, 천국. 야, 와, 이거 진짜 맛있죠? 아,
약간 달라.
음,
딱딱하죠, 약간.
야, 엄청 단데?
이건 약간 설탕 졸인 것 같아.
음, 얘가 뭘까?
건강한 단맛이지. 어때요?
튀긴 건데 기름에 많이 찌든 맛?
우리나라 꽈배기?
꽈배기는 좀 안에가 폭신하잖아요.
음, 음,
얘는 엄청 찐득거려요, 안에가. 달달해요. 먹어봐요, 이거. 맛 한번 볼래요?
어, 네. 그런 맛 한번.
음.
나 잘라서 드셔요.
약간 다르네, 진짜.
그쵸?
음,
이것도 드셔보세요.
네. 그쵸. 꽈배기인데 안에가 좀 찐득한 그런 맛인데.
다르지.
음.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음. 여기 되게 이쁘네. Hola, buen camino. 생겼어.
생겼다.
Hola. Hello.
How do they cheers in Korea?
Yeah. 짠.
짠.
Yeah, 짠. Nice to meet you. 어때요? 맛있죠?
어,
내가 여기 와서 술을 많이 알려주네.
어, 맛있다.
<laughs> 맛있죠? 음.
음.
좀 이 분 이상으로 익긴 했는데 맛있네요.
Ah, one more, one more.
Llegaste
My, my invito. Por limona.
For limona.
오.
Thank you. Gracias, mucho gracias.
You're so kind.
Gracias.
Ah,
José.
Jose.
gracias.
One.
And boom. Boom.
Yeah.
Name?
호이.
Girls? No. In Spain, king.
Thailand. Asia.
뽀뽀.
Spain, men, girls, woman,
Men.
Yeah.
Yeah.
Kids. Okay.
Yeah.
Spain, man, boom. Woman. 아, 아, no.
Sí. Oh.
No, yo.
No, chica, sí.
Yo, yo, yo. Pero.
No. 아, 음.
No tanto, no, no tanto.
아,
에이, 볼에다 지금 볼에다 해줘야죠.
볼에다가 하는 거예요.
아.
Y otro.
음. 아, 예. 야, 여자끼리 이렇게 하는구나. 아.
와. 야,
Thank you.
Un placer.
Un placer.
Thank you.
Un placer.
Gracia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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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cias.
Spain, salud.
Salud.
Gracias.
En Corea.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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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건배. 건배.
몇 개는?
You are? Nice, nice to meet you.
Wow.
Your name?
Wow.
Chuy. I'm crazy. A lot of drink.
아, 오케이, 오케이.
The Saturday.
Thank you. Muchas gracias.
De verdad.
Sí.
Gracias.
Gracias.
스페인 분들이 맛있는 샹그리아 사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부르고스에서 못 들어간 적 있지 않습니까? 돈을 내고도 못 잡니다. 열 시에 아예 닫아버린답니다. 와, 내일 오래요? 이십이 시에 닫으니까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야, 이게 말이 되나? 그 기억 때문에 빨리 가야 된다고 어떻게 <laughs> 자리를 잘 끊고 나왔습니다. 맘 같아선 더 있고 싶었는데 못 가면 숙소를 못 들어가서 숙소가 밤 열 시에 문을 닫아서 빨리 가야 돼요. 더 있고 싶어도 못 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고 너무 감사하고 스페인 분들도 레온이 좋지 않냐, 뭐 와줘서 고맙다, 뭐 한국인들 respect한다, 뭐 이런 좋은 소리 많이 해주고 맛있는 것도 사줘서 스페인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통금 시간만 아니면은 더 먹고 싶은. 일단은 오늘 하루는 여기서 끝. 내일은 쉽니다. 내일은 안 걸어요. 내일 동행 중에 은하 누나는 내일 출발하고 찬영 씨랑 저랑 남습니다. 아무튼 내일은 찬영 씨랑 잘 쉬고 맛있는 것도 여기 레온에서 먹고 잘 있겠습니다. 잘 가요. <laughs> 취했어요? 샹그리아 두 잔 먹고 취했대요. 그놈의 통금 때문에
아, 그쵸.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돼요. 오늘 하루 레온에서 끝!
드디어 레온 도착했네. 모두가 말하던 그 레온, 호세 아저씨의 미소처럼 따뜻한 길이 펼쳐지네.
내가 만약에 부르고스에서 그거 못 들어간 경험이 없었어 봐요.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산티아고의 길이여
그래도 잘 끊어주신 거예요.
<laughs>
만남과 이별의 춤을 춰. 내 발자국이 남긴 노래 언젠가 다시 부르리.
문이 닫힙니다. 열 시에 이렇게 문이 닫혀요. 문이 꽉 닫혀야 돼. <laughs>
길 위에서 스친 얼굴들, 짧은 인사 긴 여운 남겨.
열두 명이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래서 부르고스에서 못 들어왔어요.
가방 속엔 작은 추억들, 바람 속엔 약속의 흔적.
다시 올 거라 믿으며 한 걸음 더 내딛네. 산티아고의 길이여, 만남과 이별의 춤을 춰. 내 발자국이 남긴 노래 언젠가 다시 부르리.